Wangju YouTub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쥬의 다이어트 임상시험. 오늘은 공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왕쥬의 다이어트 임상시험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제가 이번에 이제 여름방학 특집으로 준비를 했어요. 여름방학 특집으로 여름방학 특집 특별편. 네, 왕쥬와 비룡의 다이어트 내기를 준비를 했는데, 비룡 오빠랑 같이 이제 첫 그 몸무게 재는 영상까지 찍었어요. 찍었는데, 아, 저희가 이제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를 해서 이제 누가 더 많이 살이 빠지나 내기를 하고 진 사람은 벌칙까지 이렇게 정해서 하기로 했는데, 네, 비룡 오빠랑 저랑 좀 계속 스케줄이 안 맞아가지고 일주일 뒤에도 못 만나고 그렇게 계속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이제 여름방학이 다 끝나가고 있어요. <laughs> 어떡하죠? 네, 그래서 제가 특별편을 끝내고 나서 일일 일식, 기존에 하기로 했던 일일 일식을 다시 이제 몸무게를 재고 하려고 했었는데, 네, 이렇게 되는 바람에 네, 특별편이 못 나오게 될 것 같아서 제가 일일 일식을 계속 또 기다릴 수만 없잖아요. 시간 맞을 때까지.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일일 일식을 다시 네, 시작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우선 전에 쟀던 몸무게보다 아마 제가 지금 좀 살이 쪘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몸무게를 재보고 그리고 네, 똑같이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특별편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다이어트 임상시험을 많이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좀 영상이 늦어지게 된 점 정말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일일 일식 다이어트를 위해서 몸무게를 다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어머, 이게 뭐야? 여러분, 설마 봤습니까? 몸무게? 아니, 며칠 안 했다고, 아니 며칠은 아니고 몇 주 안 했다고 어떻게 몸무게가 이렇게 돼? 말이 됩니까 이게? 어떡해요. 나 그동안 열심히 했는데 다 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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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쪘네. 에휴. 괜찮아요. 오늘부터 또 열심히 하면 되니까.
네, 그래요. 어쨌든 제 몸무게는 구 점 사가 나왔네요. 네.
자, 오늘부터는 일일 일식을 또 새로 해보도록 할 거고요. 네, 이제 일일 일식 하고 이제 후기와 결과 그리고 요요기간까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특별편에 대해서, 특별편에 관련된, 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정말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어, 한 번 더 음, 영상을 그 다이어트 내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다이어트 임상시험도 늦어지게 된 점도 정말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하는 왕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살 빠지고 만나요. 안녕!